부산, 경남 최초 60년 역사 위에 건축학의 토대를 쌓다. 멋진 미래, 든든한 내일을 짓습니다. 꿈을 쌓는 건축, 동아대학교 건축학과. 당신에게 건축이란 어떤 의미인가요? 이야기를 담고 삶을 담은 더 좋은 건물을 짓기 위해 우리는 먼저 사람에 주목합니다. 문화와 역사와 철학을 배웁니다. 때론 밤을 지새워 디자인하죠. 우리는 꿈꾸는 건축학도입니다.
제가 어렸을 때부터 제가 그림 그리는 걸 좋아했었거든요. 이런 다양한 사람들이 와서 즐기고 놀 수 있는 그런 도서관을 디자인하면 어떨까 생각하였습니다.
사람마다 다 개성이 있고 스타일이 틀린데 그게 공간에 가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대충 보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게 재밌었고.
건축가라는 게 디자인만 하는 게 아니라 또 도시적 관점에서도 많은 고민을 해야 된다는 것을 깨닫게 해준?
고등학생 때는 막연하게 건축물을 그냥 벽을 세우고 뭐 높이 올린다는 그런 막연한 생각이 있었는데, 대학에 와서 배우고 보니까 어떻게 짓느냐 문제가 아니라 역사, 문화, 그런 환경적인 것들에 대해서 고려를 하고 기능적인 건축이 아니라 사람들이 거기서 모여서 소통을 하고 좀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는 건축물을 짓고 싶습니다.
그 다음에 거기서 다시 동기화를 시키면은 이게 또 모델이 또 업데이트가 돼요. 그런 식으로.
하루가 다르게 급변하는 시대. 우리는 매일 새로운 기술을 익히고 트렌드를 경험합니다. 더 많은 가능성을 발견하고 새로운 한계에 도전하죠.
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 도시 건축 분야의 디자인이 디지털 기술로 이제 넘어가는, 한편으로 보면 이제 과도기를 좀 지났다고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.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것들이 이런 어떤 매체들을 디자인에 어떻게 접합해서 이렇게 교육을 받느냐의 문제들인데, 아마 이런 플랫폼이 생기게 되면은 학생들은 그런 교육에 쉽게 접할 수 있는 최고의 장점이 있고요. 현장 실무에서도 이러한 기술들을 경험한 학생들을 많이 이렇게 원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교육을 받았던 학생들이 사회에 진출한다 그러면은 굉장히 큰 어떤 이런 혜택으로 돌아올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
풍부한 문학적 소양을 바탕으로 체계적인 이론 지식과 전문적 실무 능력을 갖춘 글로벌 인재.
어떤 미래를 꿈꾸든 기회는 열려 있습니다. 건축학도라면 꼭 한번 만나고 싶었던 꿈의 멘토를 만나는 시간.
생각하잖아요. 중심이 없는 겁니다. 모든 부분이 어느 부분도 똑같으니까 너무너무 놀라운 겁니다. 이 대단한 그런 상상력.
그렇게 우리는 또 한 뼘 성장하고 또 한 발 다가섭니다. 어쩌면 머지않은 나의 꿈, 나의 미래.
부산의 정체성을 가장 잘 나타내는 학교가 동아대학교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. 특히 건축학과는 그 지역의 도시와 건축을 다시 만들고 지속시키는 그런 직능을 가리키는 그런 과이기 때문에 부산의 정체성에 기반하지 않을 수가 없어서 그런 관점에서 꾸준히 연구하고 연구한다 그러면은 동아대학교 건축과야말로 부산을 대표할 수 있는 그런 학과가 된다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
이제는 지역의 인재가 세계의 인재가 되고 글로벌 인재가 되는 시대입니다. 이 현장 밀착형 디자이너, 그리고 인문적 소양을 가지고 있는 디자이너, 그리고 이러한 것들을 디지털 기술뿐만 아니라 융합적인 어떤 사고를 할 수 있는 이러한 디자인을 양성하기 위해서 이런 교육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고, 또 이러한 학생들을 길러낸다 그러면은 당연히 이 지역뿐만 아니라 글로벌 문화를 이끌어갈 수 있는 건축가를 양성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사람과 사람이 만나 살고 생활하고 소통하는 공간. 자연과 더불어 호흡하며 도시와 함께 성장하는 건축. 당신이 설계할 멋진 내일을 응원합니다. 꿈을 쌓는 건축. 동아대학교 건축학과.